안녕하세요. 현대로템 주주 여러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 여러분들, 지금 현대로템이 생각했던 것보다 눌림의 조정이 좀 빨리 끝날 것 같아요. 이유는 뭐예요? 맞아요. 거래량이라는 게 바로 들어와 버렸죠. 제가 분명히 어제 우리 주주분들한테는 한번 십만 원 구간까지는 한번 기다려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거래량이 지금 들어오는 바람에 어, 눌림목이 좀 일찍 끝날 수도 있다라는 좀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는지 한번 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영상 또 끝까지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어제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는지 한번 좀 말, 먼저 영상 좀 보여드릴게요. 하다 저는 주주분들한테 계속 기다려달라고밖에 얘기를 하실 수밖에 없었죠. 왜요? 결국 올라갈 건데 이 눌림목이 끝내는 건 아무리 제가 어떻게 차트 분석을 한다고 해서 해결될 일이 아니더라는 거죠. 저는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오는 길목만 기다렸다가 매매를 하겠다라는 의도였어요. 제가 분명히 영상 속에서 말씀을 드렸죠. 거래량을 기다렸다가 매매를 하겠다라고 했어요. 저는 거래량을 기다렸어요. 그죠? 근데 거래량이 오늘 들어왔네요. 사월 삼십일 날짜로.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현재 얘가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인지, 그리고 주주분들 제가 세 글자 외우라고 했죠. 뭐가 중요해요? 매물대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매물대에서 오늘의 거래량이 터졌는지 안 터졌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이 제 영상에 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무슨 말을 하는 거냐면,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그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터져주면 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만들어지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눌림에 대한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집중하는 거는 각 가격의 매물대를 계속 집중을 하는 거예요. 매물대는요, 증권사에서 제공해 주는 걸 쓰면 정말로 편합니다. 제가 이제 무슨 말을 하는 거냐면, 지금 현재 제가 선을 다 없애볼게요. 이 네모칸에서 뭐가 매물대가 가장 두꺼워요? 그냥 육안으로 보이시는 거 하나 있네요. 구만 원 구간. 그 다음에 매물대 두꺼운 게 어디 있어요? 가장 머리 위에 하나 있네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현대로템이 오늘 거래량이 들어온 부분은 분명히 긍정적인 건 맞습니다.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은 건 아니니까. 하지만 중요한 이 매물대 자체를 완전히 뚫어내지는 못했어요. 윗꼬리로 끝나면은 안 됩니다. 제가 지금 촬영하는 시간은 지금 윗꼬리로 지금 끝나려고 해요. 그래서 얘가 장이 끝났는데 윗꼬리가 아닌 꽉 찬 양봉이다. 그러면은 사실상 눌림에 대한 조정이 끝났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거래량이 추가적으로 분명히 더 들어오면 좋겠지만 아직까지는 거래량이 들어오진 않고 있고 가격도 매물대를 완벽하게 장악은 못했습니다. 그럼 이런 경우에는 금요일날 한 번 더 체크를 해야 돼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래서 돌다리도 두들겨 건너라라는 말이 있듯이 확실하게 체크를 해 놓으셔야지 그 다음에 더 마음이 편해질 수밖에 없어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리고 주봉이라는 큰 그림을 가서 보시면은 지금 현대로템이 돈이 들어오고 있어요? 안 들어오고 있어요? 분명히 가격은 올라가는데 거래량이 지금 잘 안 들어오고 있죠? 이거 이유는 알고 가셔야 돼요. 당연히 사상 최고가를 계속해서 갱신하다 보니까 매물이 두껍게 쌓일래야 쌓일 수가 없어요. 신고가 가는 종목들의 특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지금 거래량이 들어온 부분은 분명히 긍정적이에요. 그래서 다음 주에 이 십일만 이천오백 원 이상에서만 얘가 만약에 시작을 해준다라고 하면 그때는 우리가 따라가는 매매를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현재 그림으로서는 제가 지금 적극적으로 따라가라는 말씀을 못 드리겠으니까 우리 주주분들이 그 부분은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 제 전화번호로 로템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은 제가 문자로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영상으로 제가 올려드리는 것보다는 당연히 문자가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이분 체크, 이런 부분 체크해 주셨으면 좋겠고 구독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매번 매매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종목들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물론 제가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지만 우리 현대로템도 제가 잠깐 이거 설명드리고 나서 제가 이어서 설명할게요. 제가 시공테크라는 종목인데 잘 보시면은 여기 백 퍼센트 폭등 시나리오 완성했다 해서 이 가격 놓치지 말자라고 했었죠. 제가 사월 칠일 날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에요. 제가 당시에 뭐라고 했었냐? 어, 제가 지금 먼저 바라보는 가격에서 시공테크의 눌림으로 잡을 수 있는 가격은, 어, 저는 조금 한 사천사백 원 정도? 제가 눌림으로 잡을 수 있는 가격은 한 사천사백 원 정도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사천사백 원에 찍은 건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 건데 사천육백구십오 원까지 분명히 갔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높을 때 촬영을 했었던 거예요. 그리고 시공테크를 보시면 매물대를 뚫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십시오. 지금 현재 시공테크의 흐름을 보시면 여기 노란색 막대기 보이시죠? 요 매물대 아래에서 주가가 움직이니까 어때요? 위로 시원하게 못 가죠? 근데 매물대를 돌파하고 나니까 어떻게 갑니까? 엄청나게 시원하게 쭉쭉쭉쭉 위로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매물대 돌파하는 종목의 가장 큰 특징이에요. 그래서 주주분들께서도 충분히 찾을 수 있어요. 앞에 매집의 흔적을 찾고 그 다음에 매물대를 돌파할 때 매매해라. 그리고 얼마까지 갔어요? 만 육백오십 원. 저는 종목을 찾기 어려우실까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 종목을 누구보다도 바닥권에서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예요. 지금도 저런 종목 많아요. 숫자 칠 번 남겨주시면 제가 또 우리 주주분들한테 종목들을 공유해드릴 거예요. 매수가랑 매도가랑 문자로 다 찝어드리니까 문자 내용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얼마까지 왔다고 했어요? 사천사백 원.
얼마예요? 사월 칠일 날 사천삼백사십오 원까지 왔었네요. 제가 말씀드린 가격 충분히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안 터지니까 눌림의 조정이 왔죠. 그러면 눌림의 조정이 왔을 때 싸게 사실 분들은 싸게 잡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맞습니까? 그러면 현대로템 육십 분 봉상으로 돌아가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현대로템도 이 안에서 박스권 움직임 가는 거 보이십니까? 한마디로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은 십일만 오천 원, 거래량이 안 터지니까 다시 십만 칠천오백 원. 이 안에서도 매매를 계속 반복적으로 할 수 있다라는 사실. 그래서 주식은 항상 파동을 그리면서 갑니다. 이 파동에서 올랐다가 떨어질 때, 떨어졌다가 올라갈 때만 매수 매도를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잘 해주신다라고 하면은 현대로템 같은 종목 홀딩하고 다시 매수하는 거 어렵지 않을 거예요. 제가 그 간단한 기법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현대로템 최종 요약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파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잠시 채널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타점의 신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 이제 신선생이고요. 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덕분에 이제 이천이십사 년부터 제가 이제 채널을 좀 키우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정말 이제 영 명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계속 꾸준하게 이제 우상향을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덕분이라고 어, 말씀을 항상 드려요. 그래서 정말로 감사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이제 드릴 수 있는 거는, 저는 솔직히 이런 현대로템 같은 종목도 한번 보시면은 굉장히 사실 가파르게 상승을 나왔어요. 근데 어떤 부분을 저는 중시 여기냐면은, 항상 이 주식이라는 걸 매매를 하실 때는 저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다들 매매를 하실 때 보면은 올랐다가 떨어질 때 본격적으로 물량을 잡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또 떨어졌다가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 그때부터 파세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가장 쉽게 설명을 해드릴까를 고민을 했었는데, 제가 그냥 오늘 시간을 좀 마-, 마련해서 한번 자세하게 분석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지겨우신 분들은 뭐 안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건데, 저는 결국은 이 주식이라는 것 자체가 파동을 그리면서 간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우리 주주분들도 잘 보시면은 이게 세력들이 있는 애들 있죠. 그러니까 관리를 하고 있는 애들은요, 사실 차트가 굉장히 깔끔해요. 근데 이제 세력들이 없다, 이미 다 팔고 떠나면요, 그냥 파동이고 뭐고 그냥 나락을 가버려요. 근데 이 주식 매매를 하다가 얘가 고점인지 얘가 끝났는지 사실 그거를 구분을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그 부분들은 저는 거래량에 답이 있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주주분들도 앞에서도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매물대라는 것만 잘 이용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매매를 할 때 절대로 흔들리지 않아요. 자, 무슨 말이냐면은 가격이 상승을 할 때요, 절대 아무 곳에서나 정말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예를 들어서 선을 제가 이렇게 그어 볼게요. 어, 제가 이거를 화면을 좀 옮겨서 선을 제가 이렇게 그려 보겠습니다.
근데 막 이런 데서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진 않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거래량이 터져야 하는 가격대에서만 움직이는 거지, 얘가 그래서 파동을 그릴 때 정말 딱딱 맞춰서 움직이는 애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러면 저는 매매를 할 때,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수에 대한 타점을 드릴 때는 어디냐면 거래량이 가격이 돌파를 하는 이 매물대 구간을 제가 돌파할 때 계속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떨어질 때도 마찬가지예요. 거래량이 터졌었던 가격대까지 보통 눌리는 게 정석이에요. 근데 잘 보시면은 주주 여러분들, 제가 이 현대로템을 설명을 잠깐 드리려고 하는 게, 얘가 매수하신 입장에서 육만 오천 원에 매수를 했는데 얘가 얼마까지 떨어졌어요? 사만 오천 원까지 떨어졌죠. 근데 보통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건 이거 얼마까지 떨어져요? 이거 얼마까지 떨어져요? 근데 이 얘기를 왜 하시는 줄 아세요? 물타기 하려고. 계속해서 평단가를 낮춰가지고 얘가 얼마까지 떨어질 줄 안다라고 하면 그때까지 계속 물타기 하는 거예요. 근데 주주분들, 이거를요 생각을 한 번만 바꿔보라고 제가 얘기를 드리는 건, 어차피 우리가 수익을 보려고 주식을 매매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얘가 얼마까지 떨어지는 게 진짜 중요해요. 막말로 얘가 만 원까지 떨어지면 어떻게 하려고? 이거 떨어지는 거 맞출 수 없어요. 이걸 누가 맞추겠냐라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오히려 얘가 얼마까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올라갈 때만 제가 집중을 하는 거예요. 저는 어차피 수익을 봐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근데 제가 영상을 촬영을 하다 보면은 떨어지는 종목을 촬영을 할 때도 있어요. 근데 주주분들이 원하시는 건 이거 왜 이렇게 떨어져요? 이거 얼마까지 떨어져요? 근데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얘가 떨어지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디서 올라갈 건데, 물타기를 하시더라도 여기 거래량이 들어올 때부터 저는 차라리 매매를 하는 게 훨씬 낫지 않겠냐라는 거예요. 정말 최저점을 잡는다고요? 이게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나? 저는 절대 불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이 현대로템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는 게, 당시에 제가 이 영상이 일월 삼십일일 날에 촬영했었던 영상이거든요. 제가 다음 주에 터진다라고 했어요. 여기 놓치지 말고 집중하라고. 제가 당시에도 뭐라고 했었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도 매수를 망설이시는 분들은요, 마지막 기회는 결국은 육만 원의 구간을 돌파를 할 때다. 저는 육만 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 그때 거래량이 같이 실릴 거예요. 그때 따라가시는 매매를 안 하시면은 결국 현대로템은 저는 다시 매수할 기회는 없다라고. 제가 당시에도 현대로템에 대해서 똑같이 말씀을 드렸어요. 육만 원의 구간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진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드렸는데, 실제로 현대로템을 보시면 진짜 육만 원의 구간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졌어요. 근데 이 이유가 뭐냐면 매물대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를 저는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여기 거래량 터지기 전에 한번 보세요. 매물대 어디 쌓여 있어요 지금? 여기 육만 원 구간에 형성되어 있잖아요.
결국 이 매물대 구간을 우리 주주분들이 집중을 하시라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그냥 매매를 하다가 여기서 만약에 제가 생각한 대로 안 움직이잖아요. 저는 그냥 손절해요. 그냥 이걸 왜 기다리냐요. 이 지겨운 시간을. 어차피 주주분들 어디서 매도하는지 아세요? 우리 주주분들 여기서 다 매수해놓고 올라갈 때 다 매도합니다. 현실이 그래요. 그리고 나서 올라가면은 따라가요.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듣기 싫다고 나가시더라고요. 근데 주주분들 돈은 주주분들이 버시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정말 속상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결국 나중에 따라 붙는 건 다 이런 고점 구간에서 또 따라 붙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건 주식은 항상 파동을 그리면서 가요. 그러면 올랐다가 떨어졌을 때, 떨어졌다가 올라갔을 때만 집중을 하면은 수익을 가져가시는 거 어렵지 않다라는 걸요. 저는 그거를 우리 채널에서 제가 몸소 보여드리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하고도 계속 수익들을 저는 공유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주주분들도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제 전화번호잖아요. 그래서 숫자 칠 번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우리 주주분들하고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나오면은 제가 바로바로 매수가랑 매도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궁금하신 내용들 있으시죠? 그런 부분들 편하게 저한테 말씀 주세요. 그래서 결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파동을 그리면서 가는데 이 파동은 어디서 공략을 해야 돼요? 매물대. 그러니까 자, 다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올라가요. 올라가다가 자, 어느 순간에 이제 떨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져요. 저는 그러면은 바로 그냥 도망칩니다. 이거 그냥 바로 매도 때려요. 그리고 나서 얘가 얼마까지 떨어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얘가 어디서 거래량이 터져야 돼요? 여기 매물대 라인. 그러면 그 매물대 라인 돌파할 때 전 집중하는 거예요. 그럼 이거 수익 가져가겠죠. 그러다가 얘가 또 올라가다 보면 또, 또 떨어져요. 그럼 뭐가 만들어져요? 또 매물대가 만들어져요. 그러면 얘가 얼마까지 떨어진다고요? 거래량이 과거에 터졌었던 구간대까지. 그러면 저는 여기 구간에 왔을 때 또 기다려요. 싸게 살라고. 그러면은 또 수익을 가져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면은 박스권을 그리는 경우도 있고 돌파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집중을 하는 건 거래량이 터져야 하는 가격대만 계속 집중하라고 기다리는 거예요. 제가 현대로템이라는 종목으로 예시를 드는 거는 제가 현대로템을 작년에 여기 사월달, 오월달 저희 채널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면서부터 계속 제가 촬영을 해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였어요. 제가 예시를 드는 걸 잘 한번 보세요. 여기에 올해 이월달에도 분명히 눌림에 대한 조정이 나왔죠. 근데 어디서 딱 조정이 끝났어요? 여기 매물대 라인이죠. 그러면 저는 올라가다가 매도를 하는 건 추세가 꺾였을 때. 그러면 매도를 해요. 그럼 어디서 다시 사요? 여기 매물대 라인에서. 만약에 이탈하면요? 아, 손절해야죠. 방법이 없잖아요. 왜? 저는 여기 매물대에서 지, 지킬 거라 생각했는데 제 생각과 달라지면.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 계속 매물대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정말로 편해요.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여기 중간에 아무것도 없죠. 그러니까 아무 이유 없는 곳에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아요. 항상 거래량은 의미 있는 구간에서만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저는 그거를 지금 주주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주가가 떨어지면은 우리 주주분들 불안해요. 그럼 이럴 때 매물대 차트를 키세요. 그리고 선을 그리세요. 그냥 저처럼 대략적으로 그리시면 돼요. 그러면은 자, 얘 얼마까지 떨어져요? 그러면 저는 구만 원까지 떨어진다고 말해요. 그럼 사람들을 막 화내요, 저한테. 네가 뭔데 십만 원에서 구만 원까지 떨어진다고 하냐고. 그럼 제 영상을 왜 보세요? 이런 거 받아가시려고 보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저는 기다리라고 했죠. 그래서 구만 원 구간에 왔어요. 그러면 매수 한번 해보는 거예요. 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지 않습니까? 물론 현대로템도 세력들이 언론 어떤 물량이나 수급적으로 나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현대로템이 매수할 수 있었던 거죠. 물론 여기에서 어떤 세력들이 물량을 전부 다 팔았다라고 하면 당연히 끝인 거예요. 이거, 이거 매물 떼고 나발이고 그냥 다 깨고 내려옵니다. 그러면은 중요한 지지라인에서 지지가 나왔다라는 건 결국은 가격대를 끌어올리겠다라는 의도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이용을 해서 저는 파동이라는 성질 하나만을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영상 속에서 매물대를 계속 강조를 드리고 그 다음에 거래량을 강조를 드리는 이유를 우리 주주분들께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이것만 딱 기억을 하시면은 정말 앞으로 우리 주주분들이 매매하신 데 있어서 어떤 종목이든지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같이 우리 채널을 성장하면서 자주 오셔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좀 눌러주셨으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주주분들 제가 설명드렸었던 종목으로 넘어가가지고 이어서 가겠습니다. 자, 현대로템 월봉으로 와서 최종 요약하겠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현대로템은 지금 정배열 상승으로 사상 최고가를 계속 갱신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강한 모습이죠. 근데 주주분들한테도 제가 드리는 얘기는 현대로템의 마지막은 솔직히 거래량이 터질 거예요. 왜 그러냐면 가장 많은 물량을 지금 쥐고 있는 애들이 이천이십사 년 한 해만 보겠습니다. 딱 일 년만요. 자, 여기 이십사 년도입니다. 어때요? 외국인들이 팔백육십만 주 쥐고 있죠? 얘네들이 이 물량을 팔아먹으려고 하면은 가격을 더 끌어올려야 돼요. 제가 그래서 얼마까지 가야 된다고 했죠? 최소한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구간까지. 하지만 그 전에 외국인들의 물량이 나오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 그때부터는 저도 비중을 줄일 거예요. 근데 아직은 그런 움직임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마음 편하게 가져가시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분명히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파동을 그리니까 이 파동만 제발 공략을 잘 해주시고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